안녕하세요. B's crochet입니다. 오늘은 어울림이라는 실을 이용해서 폭이 좁은 이런 형태의 스카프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스카프는 이렇게 그레이와 피치 핑크를 이용해서 두 가지 실을 합사해서 만들었는데요. 폭은 3cm 정도 되는 스카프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퍼프 스티치를 이용해서 모양을 이렇게 만들고요. 퍼프 스티치 3개, 그리고 그 다음 단을 하기 위해서 사슬 5개를 떠서 연결해주고 이런 식으로 만들게 됩니다. 만드는 방법을 너무너무 간단해요. 길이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시간이 조금 많이 소요되는데요. 자, 두 가지 색상을 합사해서 뜨실 경우에는 5호 3mm 바늘을 이용했고요. 자, 여기 실 뒤에 정보란에 보시면 자, 1합을 했을 때는 코바늘 4호 보이시나요? 자, 2합을 했을 때는 코바늘 5호를 쓰라고 이렇게 권장 사이즈가 나와 있는데요. 저는 이것보다 한 치수 큰 사이즈를 사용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실을 섞어서 5호 3mm를 사용했고요. 지금 영상 제작을 위해서 이번에는 이렇게 세 가지 실을 섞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컬러 넘버는 903번, 그리고 흰색 901번, 그리고 904번 이렇게 되겠습니다. 갈색 톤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실을 합사해서 6호 3mm, 3.5mm를 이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작코를 만들어 주세요. 자신이 아는 편한 방법으로 시작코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긴 실과 짧은 실 중간에 손가락을 넣고 돌리고 이 구멍 안에서 긴 실을 뽑아주세요.
여기 동그라미에 바늘을 넣어서 이제 시작할게요. 바늘에 걸린 여기는 아직 사슬코가 아니에요. 감아서 통과. 바늘 밑에 있는 코가 사슬 하나가 됩니다. 자, 사슬 두 개를 만들고 짧은뜨기 하나를 먼저 만들게요. 첫 번째 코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당겨서 한 번에 통과. 자, 이 상태에서 사슬 3개, 하나, 둘, 셋, 그리고 감아서 요 밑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첫 번째 코에 여기 바늘을 넣습니다. 그리고 실을 이렇게 바늘이 실 밑으로 이렇게 지나가면서 실을 길게 뽑아주세요. 왼손으로는 여기 밑에 있는 부분을 잡고 오른손으로 이렇게 윗부분을 잡아주면서 실을 길게 뽑아줍니다. 감고 첫 번째 코에 바늘 다시 넣어서 실을 길게 뽑아주세요. 자, 두 번 실을 뽑았습니다. 감아서 한 번에 다 통과시켜주세요. 버블 스티치 하나가 완성이 되었어요. 그 다음 사슬 셋, 실을 감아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사슬 3개를 해주었고요. 다시 감아서 여기 처음 버블 스티치를 해준 여기에다가 바늘 넣어서 버블 스티치 하나를 또 해줄게요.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당기면서 길게 뽑아줍니다. 감아서 또 같은 부위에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어당길 때 이렇게 실을 길게 뽑아주세요. 총 3번을 해주시면 돼요. 감아서 넣고 실을 길게 뽑아줍니다. 감아서 한 번에 다 통과. 한 번이 어려우시면 먼저 여기 앞에 부분을 통과시키고 그 다음 뒤에 코를 이렇게 통과시켜주세요. 버블 스티치가 완성이 되면 사슬 3개, 실을 감아서 한 번, 사슬 하나, 둘, 셋, 이렇게 사슬 3개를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 다시 또 버블 스티치를 해줄게요. 실을 감아서 여기 같은 부위에 바늘을 넣고 실을 길게 뽑아주세요. 실을 뽑을 때는 왼손으로는 여기 밑에 부분을 잡아주세요. 길게 뽑아줍니다. 3번, 한 번 감아서 넣고 실을 길게 끌어당기고, 2번 감아서 넣고 실을 길게, 그 다음 감아서 한 번에 통과.
버블 스티치 이렇게 3개가 완성이 되면 1단이 끝났어요. 1단이 끝나면 사슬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음 왼쪽 방향으로 얘를 돌려줄게요. 그 다음 사슬 3개 밑에 공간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실을 끌어당기고 한 번에 통과. 자, 이렇게 여기 사슬 밑에 공간에다가 빼뜨기를 해주었습니다. 자, 2단을 이제 또 할 건데요. 이제 2단은 여기 이 부분에서만 시작을 하면 됩니다. 작업을 하면 됩니다. 자, 2단 시작할 때는 사슬 3개, 하나, 둘, 셋. 그 다음 바늘 감아서 이 부분 똑같은 부위에 바늘을 넣고 실을 끌어당겨서 길게 실을 뽑아주세요. 처음 버블 스티치에서는 실을 두 번만 뽑아줄게요. 감아서 넣고 길게 뽑아줍니다. 감아서 한 번에 통과. 그 다음 하나, 둘, 셋, 사슬 셋. 그 다음 감아서 같은 공간에 다시 또 바늘을 넣고 실을 길게 끌어당겨 주세요. 이 실을 세 번 끌어당길게요. 감아서 넣고 길게 두 번, 감아서 넣고 길게 끌어당겨서 감아서 한 번에 통과. 그 다음 사슬 3개, 하나, 둘, 셋. 그 다음 감아서 같은 공간에 바늘을 넣고 실을 길게 끌어당기고 감아서 넣고 실을 길게 두 번, 감아서 같은 공간에 넣고 실을 길게 뽑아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감아서 한 번에 통과. 자, 버블 스티치 3개가 끝나면요, 2단에서는 먼저 여기 끝에 부분을 고정시키기 위해서 사슬 하나를 또 해줄게요. 그 다음 여기 밑에 단에 사슬 3개의 공간이 있죠. 여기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로 고정시킬게요. 이렇게 하면 2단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3단을 위해서 사슬 5개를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돌리고 옆에 사슬 3개의 공간, 여기에서 빼뜨기. 그래서 빼뜨기 한 다음에는 이 공간에서 계속 버블 스티치, 사슬 셋, 버블 스티치, 사슬 셋, 버블 스티치를 여기서 다 해주시면 돼요. 자, 사슬 3개, 그 다음 실을 2번 뽑고 넣고 실을 길게 끌어당깁니다. 첫 번째 버블 스티치에서는 실을 2번만 뽑을게요. 3번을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감아서 한 번에 통과. 자, 버블 스티치가 끝나면 사슬 3개, 두 번째 버블 스티치 넣고 실을 길게 끌어당기고 감아서 넣고 감아서 길게 뽑고 2번 감아서 넣고 실을 길게 끌어당깁니다. 자, 3번을 다 했으면 감아서 한 번에 통과. 그 다음 사슬 셋, 감아서 같은 공간에 바늘을 넣고 실을 길게 뽑아주세요. 하나, 둘, 세 번. 그 다음 감아서 한 번에 통과. 세 번째 버블 스티치가 끝나면 사슬 하나를 해서 고정을 시키고 그 다음 옆에 공간 사슬 3개의 공간에다가 바늘을 넣어서 빼뜨기, 이렇게 고정을 시키고 그 다음 단을 뜰게요. 그 다음 단을 위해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사슬 5개를 떠주고 돌려서 그 옆에 공간 사슬 3개의 공간에다가 바늘 넣어서 빼뜨기. 그리고 여기서 또 밑에와 똑같이 버블, 사슬 셋, 버블, 사슬 셋, 버블 이렇게 여기서 한 곳에서 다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이제 버블 스티치 3개를 하고 옆에 공간에 빼뜨기로 고정시키고 그 다음 단을 위해서 사슬 5개 이렇게 계속 원하는 길이만큼 계속 떠주시면 돼요. 조금 이제 빠르게 좀 보여드릴게요. 사슬 셋, 버블 스티치 하나, 한 번에 통과, 사슬 셋, 두 번째 버블 스티치 세 번 실을 길게 뽑고요. 감아서 한 번에 통과. 그 다음 사슬 셋, 하나, 둘, 셋, 제 세 번째 버블 스티치 한 번, 두 번, 세 번 실을 뽑고 감아서 한 번에 통과. 제 마지막에서는 사슬 하나 해주고 옆에 공간에 빼뜨기. 자, 다음 단을 위해서 사슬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리고 그 옆에 공간 사슬 3개 밑에 공간에다가 빼뜨기. 자, 여기서 또 버블 스티치 3개를 해주시면 되죠. 그러기 위해서 처음에는 사슬 3개, 실을 2번 뽑고 한 번에 감아서 한 번에 통과, 사슬 셋 감아서 실을 3번 뽑아줍니다. 2번 감아서 넣고 끌어당기고 이렇게 3번 한 다음에 감아서 한 번에 통과, 사슬 셋 감아서 길게 3번 감아서 한 번에 통과, 사슬 셋, 그리고 마지막 버블 스티치 하나, 둘, 세 번 이렇게 실을 끌어당기고 감아서 한 번에 통과, 마지막 버블 스티치를 하고 난 다음에는 사슬 하나, 그리고 옆에 공간에다가 빼뜨기로 이렇게 마무리. 자, 이렇게 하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데요. 자, 이거는 지금 제가 6호 3.5mm 이제 세 겹을 서서 사용한 모양이고요. 모양이고 두 겹을 사용했을 때는 이런 모양이거든요. 세 겹하고 두 겹하고 차이가 조금 나죠. 얘는 3cm, 요 폭이 3cm 정도 되고요. 얘는 최대 4cm 정도 됩니다. 1cm 정도 차이가 나네요. 자, 원하는 사이즈를 선택하셔서 세 겹을 하시면 이렇게 되고 두 겹을 하시면 얘처럼 이렇게 얇게 돼요. 폭이 3cm, 4cm.